어, 대부분 몸이 어떤 피곤해지거나 좀 무리했을 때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마치 감기와 같이 비슷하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. 뭐 열이라든지 특히 두통이 좀 흔하게 나타나고요. 또한 오한도도 나타날 수가 있는데 특히 이제 그 목 부분이 조금 뻣뻣한 느낌이 좀 날 수가 있거든요. 어, 대부분은 어떤 저희가 세균성이 아닌 바이러스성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뭐 휴식이라든지 또는 뭐 수분 섭취 뭐 이런 걸 통해서 대증적인 치료만으로도 좀 좋아지고요. 만약에 세균성 뇌수막염 같은 경우는 항생제라든지 이런 치료를 해야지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어, 보통은 사실 뭐 대부분 한 일 주나 이 주 정도 치료를 할 수가 있는데 이런 세균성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십 퍼센트 이상 정도에서 치사율이 있다라고 하고요. 또 간혹 이 증상이 심하고 또 오랫동안 앓으면은 여러 가지 후유증, 특히 이게 이런 신경 쪽에 후유증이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좀 주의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